윤에스더입니다. 오늘은 사랑의 원자탄을 쓰신 산들 손양원 목사님에 대해서 두 번째 마무리를 하려고 그럽니다. 오늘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영화 여러분 기억하시죠? 옛날 포스터, <laughs> 정말 이런 포스터 아주 오래된 거기 때문에 우리는 말로만 들었지, 이런 이신재라는 분이 또 이경이라는 분이 또 영화에 나와서 이렇게 했다라는 거. 지금은 이제 그 송승환이라고 하는 란타 하셨던 그 아주 어렸을 때 그런 모습들까지 여기 다 볼 수 있습니다. 촉으로 쏴 죽였던 송승환이가 아마 그 역할, 안재선 역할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저기 양아들, 대한극장, 또 세계극장에서 했었던 이런 포스터, 사랑의 원자탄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 팔월 십오일까지예요. 손양원 목사님은 팔월 십오일까지 독후감이라든가 유씨씨 촬영해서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팔월 삼십일일, 삼십일일까지 마감이니까요. 여기 책을 보면 나의 아버지 손양원, 그 손동희 권사님이 적으신 거고요. 쓰신 책이에요. 그 다음에 소설 손양원 사랑과 용서, 유현종이라고 하는 선생님이 이렇게 쓰셨네요. 작가 선생님이 유현중. 자, 십 포인트 여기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유씨씨 또는 독후감을 써서 십육 포인트, 십육 간격, 백육십 간격 바탕글로 해서 이메일로 접수를 꼭 한다고 그럽니다. 한번 응모해, 응모해 보시겠습니다. 응모하면 자기 글이 되잖아요. 자기 거 남는 거. 저도 한번 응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너무 늦게 마지막 날 응모했더니 또 그 책 교회에서 하는 거는 보지도 않으셨더라고, 담당자분이. 물론 제 실수도 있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인데 마감을 미리 해버려가지고 그래도 남아있잖아요. 자기 글로 사랑의 원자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현대교회의 영적인 희망의 등불로 남아 계시는 분이 바로 주기철 목사님과 바로 오늘 이야기하는 손양원 목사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이 들었잖아요. 신사참배를 안 하셨던 유명한 분으로서. 너무 젊은 나이 사십팔 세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어, 너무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어요. 손양원 목사님은. 그래서 더 애틋하고 감옥생활 오 년을 하면서 저희들이 또 느낀 바가 있잖아요. 너무나 가난했기 때문에 그 부인이었던 분이 아들, 도둑질은 죄가 되지만 동냥하는 거, 얻어서 빌어먹는 거, 이런 것은 죄가 아니다. 그래서 바가지를 가지고 음식을 얻어가지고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어떻게 보면 어, 손양원 목사님의 어린 시절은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가지고 손종일 장로님 문중에 핍박이 되어서 독립투사를 하셨지만 복음 때문에 퇴학을 당했고, 그것으로, 왜냐하면 신사참배를 거부한 학생들이라든가 모든 사람들은 그때 다 퇴학도 시켰고 당했잖아요. 퇴학이라는 거, 정학이라는 거 그렇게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무엇을 위해서 했느냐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주님, 복음을 위해서 내가 퇴학을 당했느냐, 정학을 당했느냐, 그걸 가지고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택은 주일 성수는 꼬박꼬박 지키셨다는 거예요. 이좀, 요즘 코로나 시대에도 우리가 꼭 주일 성수는 지키는 그런 성도들이 됐으면 너무 좋겠고요. 퇴학을 통해서 독립투사의 아들이었던 손양원, 그 손양원 목사님이 어, 일본 유학의 문이 열렸지만 일본에 가서도 노방 전도를 했고, 그때 신문 배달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 했었었잖아요. 노방 전도를 했다는 거. 제가 일본에 가서 노방 전도를 해보니까 정말 깨우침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고 정말 한 영혼이 한 영혼이 너무 귀했어요. 저도 두 명을 전도시켰어요. 노방 전도에. 무릎으로 기도하며 씨씨씨와 함께 천구백팔십 년도에 일본에 갔었지만 한 달간을 정말 노력한 끝에 두 명, 그때 쭈복그라 목사님이셨죠. 두 명을 그 교회에 인도하고 왔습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귀국을 결단을 하셨기 때문에 그 결단을 해서 경남 성경학교에서 주기철 목사님을 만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목회를 애양원, 지금의 나병 환자들만 있는 평양, 어, 나병들을, 한센병 환자들을 이제 도왔었죠. 그리고 평양신학교에 다닐 때 키는 굉장히 작았다고 그래요. 키가 너무 작아가지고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앉으나 서나 똑같다고. <laughs> 그래서 앉아서 정정거리지 말고 서서 다녀라 이런 말을 할 정도로 굉장히 키가 작은 분이 손양원 목사님이셨고요. 그리고 또 옥중에서 여수 경찰서와 광주 형무소, 경성 형무소 이렇게 세 군데 형무소에 있었지만 나환자의 그 영원한 친구로 자리하셨다고 그랬고, 본인도 문둥병에 걸리기를 <clears throat> 차라리 나라도 걸려버렸으면 좋겠다라고 그런 소망을 가진 굉장히 겸손하고 인정도 많은 그런 목사님이셨고요. 그 한 가지 일례를 보자면 어린아이들이 목사님이 문둥병에 걸리실까봐 도시락을 따로 먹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목사님은 기꺼이 가서 나눠 먹고 그 아이들의 먹는 것을 같이 함께 나눠 먹을 수 있었던 그런 큰 그릇에 어떻게 보면 진정으로 사랑과 용서와 또 섬김을 몸으로 보여주셨던 그런 목사님이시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그런 순수하고 참된 신앙 또 그 사랑을 본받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해보았습니다. 또 사랑의 원자탄을 통해서 어, 순교를 해버린 그 어린 유명한 거는 바로 그거죠. 양아들을 삼았다는 거. 안재선이라고 하는 그 사람을 양아들로 삼았는데 그분이 마지막 죽기 십오 일 전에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이제 나는 집으로 간다. 집으로 가서 만약 제가 하늘나라 천국에 갈 수 있다면 가서 두 아들 동, 동선이하고 그 아들들에게, 자기는 동인이죠. 동인이와 동신이에게 무릎으로 사과를 하겠다라고, 사죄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십오 일 만에 천국으로 갔다고 그래요. 어, 지금 들려지고 있는 죽도록 충성하겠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이 노래와 환난과 핍박 중에서라는 이 노래를 지금 계속 많이 찬양을 틀어놨는데요. 이 찬양은 평상시에 손양원 목사님이 즐겨 들으셨던 그런 찬양곡 중에 열 곡을 제가 뽑아봤거든요. 이거를 나와 있더라고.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이 몸의 소망 무언, 무엔가, 환난과 핍박 중에서 고생과 수고가 다 지난 후에 웬 말인가 날 위하여 내 평생 소원 이것뿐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이건 루터가 썼죠. 어. 울어도 못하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만세방석 열리는 곳에. 이렇게 열 곡을 굉장히 즐겨 불렀고요. 아이들이 죽은 후로 동인이와 동신이가 죽어서 장례식 이후에는 환난과 핍박 중에서 순교를 당한 그 소망을 가지고 그 아이들이 죽고 난 장례식 이후에 이 노래를 굉장히 이 찬송을 즐겨 부르셨다고 그래요. 그리고 내 주를 가까이 하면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를 바라는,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그런 질문을 해요. 복음주의냐 민족주의냐. 그렇지만 여러 사람이 판단한 결과 이분은 손양원 목사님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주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정말로 천성으로 이분은 사과를 너무 잘하셨대요. 조그만 잘못했어도 미안합니다. 사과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정말 천성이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그런 성격으로 타고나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것도 사과하기를 좋아했다. 우리가 용서는 어렵지만 실천하기는, 용서하기도 어렵지만 사랑하기는 쉽다. 그러나 용서하기는 어렵지만 그걸 또 몸소 실천하셨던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목사님이기 때문에 오늘까지 저희들이 이렇게 손양원 목사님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한국 교회사의 길이 빛날 원수를 양자로 삼으신 바로 손양원, 산들 손양원 목사님이십니다. 어떻게 보면 그 죽도록 충성했다는 거, 그 교회 애양원에서 죽도록 충성을 했었고 한센병에 걸린 나환자들에게 굉장히 그 충성을 했죠. 마지막으로 가지 못한 금수강산 복음화를 다 못한 게 죄였다라고 고백을 감옥에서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지켜보면 이분의 그 고귀한 신앙의 등불이었었던 거를 우리가 한번 알아야 되겠고요. 총으로 자기 자식들을 죽인 안재선을 자기 집으로 데려와서 사랑하고 미워하고 양자까지 삼았어. 수십 년을 그 열 가지 기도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손양원 목사님의 열 가지 기도. 어제 아마 열 가지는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 중에 아홉 번째, 이 모든 게 자기가 과분한 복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새벽마다 엄마, 아버지와 여러 권사님들이 기도를 해주셨던 새벽 기도의 응답이었다라고, 기도의 응답이었다고 고백을 하셨고요. 마지막 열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찾는 그런 기쁜 마음, 여유 있는 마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셨던 열 가지의 기도는 참 유명합니다. 오늘의 또 기도는 우리가 어제는 말했죠. 솔로몬의 부귀와 지혜와 영광보다도 욥의 고난과 환난을 택하셨던 우리 손양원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무엇인가? 좀 더 낮은 자세로서 용서는 할 수 있지만 사랑을 몸으로 실천하셨던, 어떻게 보면 사랑을 몸으로 실천하셨던 분이고 사랑을 몸으로 온통 썼던 그런 귀한 목사님이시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도 어, 이번 손양원 목사님을 준비하면서 이 두 가지 것들을 여러분 앞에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 이제 십오, 삼십일 일까지 하는 독후감. 한번 여러분 이 책을 사서 가을이 천고마비 입추가 벌써 팔월 육일 날 지났잖아요. 육 일이 입추였거든요. 사랑의 원자탄. 말로만 우리가 듣던 사랑의 원자탄은 포스터, 그 영화를 보았습니다. 영화 속에서는 온전히 나름대로 이분의 신앙과 관점으로 보셨던 그런 가장 진실한 손양원 목사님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오래된 포스터고요. 칠십칠 년도에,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나왔다고 그러니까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영화 십일월 구일 날 <laughs> 상영을 했고요.
이제 여러분 할 일은 팔월 삼십일일까지 독후감 내는 거예요. 이거 이제 보시고 독후감을 한번 써서 내시면 되겠고요. 하여튼 도시락 사건, 저는 잊을 수 없는 사랑의 몸, 몸소 순수한 그분의 사랑을 엿볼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도시락으로 조국을 살렸던 하얼빈, 거기에다 뭐 권총과 폭탄, 폭탄을 넣어서 도시락 폭탄을 가지고 가셨던 것도 기억하지만 도시락을 나눠 먹으며 사랑을 실천했던 나환자가 되기를 소망했었던 그런 손양원 목사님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짧은 인생을 마감했지만 지금 하늘에서 새로 시작하려고 하는, 개척하려고 하는 목회, 그리고 현재 기존에 있는 목회자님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사랑의 원자탄, 그것만 우리가 알 것이 아니고 정말 깊이 있게 그분의 신앙을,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신앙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내일부터는 주기철 목사님에 대해서, 신사참배를 반대하시고 안 하셨던 주기철 목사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윤에스더 이제 새벽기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